정말 성경에 죄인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정도로 비난받았던 이 세리장 신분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은 삭개오. 과연 그를 변하게 만든 건 어떤 힘이었을까요? 성극을 통해서 확인하시고요. 우진성 목사님 강의 이어집니다.
나에겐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참함이 있다. 싫어, 싫어!
또 술이에요? 아휴, 그러다가 몸 상해요.
당신 같으면 술을 안 마실 수 있겠어? 뭘 해도 사람들은 날 욕한다고. 그냥 걷고만 있어도 나한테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리고. 난 그저 일을 할 뿐인데 사람들을 날 강도 취급한다고.
당신이 세리장인데 어쩔 수 없잖아요. 하루 이틀도 아닌데요, 뭐.
그래서 참으라 이거군. 평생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비참하게 살라 이거군. <laughs>
당신만 힘든 거 아니에요. 나도 참고 아이들도 참아요. 그리고 술 마신다고 무슨 해결책이라도 나와요? 이제 그만해요, 제발.
그래서 당신도 내 꼴이 보기 싫다 이거군. 하하. 다들 내가 그냥 사라져 줬으면 하는군. 좋아. 좋다고. <laughs> 내가 사라져 주지. 사라져 준다고.
여보, 제발 그만해요.
이거 좋아.
정말 나도 이제 지친다고요. 그래요. 마음대로 하세요. 나가서 죽든지 살든지. 나도 이제 정말 지친다고요. 밖에 나가면 나사렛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인가 뭔가 하는 사람이 죄인의 친구라고 하면서 돌아다닌답니다. 그 사람한테나 가보세요. 혹시 알아요? 당신처럼 매일 술타령인 사람을 불쌍하게 여겨줄지요.
하나님의 아들이라고?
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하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사단아, 그 여인에게서 떠나가라!
아니, 어떻게 저런 일이, 아니 어떻게, 혹시 저분이라면,
삭개오야, 삭개오야, 어서 내려오너라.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.
아니 어떻게 저분이 내 이름을, 지금 저와 같은 죄인의 집에 머문다 하셨습니까? 아니 어떻게 처음 보는 제 이름을, 아, 당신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아, 주님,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지요. 예, 아, 주님, 저의 전 재산 중에, 그러니까 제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, 제가 만약 남의 것을 뺏어서 취한 것이 있다면 그것에 4배를 갚겠나이다. 아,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지요.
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구나. 내가 이곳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니라.
감사합니다, 주님. 감사합니다.